안녕하세요. 잘샀다니카 김동현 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젊은 층들이 매우 선호하는 차량이죠. 도로 위에서 가장 많이 보인다는 차 중 top5 안에 드는 바로 그 차량인데요. 차량 소개부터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K5 2.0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 노블레스면 최고 등급입니다. 뭐 빵빵해요. 그냥 쭉쭉 빵빵. 마치 저처럼. <laughs> 2012년 6월 22일 날 최초 등록된 13년식 차량입니다. 그리고 총 주행거리는요, 13만 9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뒤쪽 리어 패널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휘발유 오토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가격은 699만원에 판매를 진행 중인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 누수조차 없는 정말 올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예요. 마치 저처럼요. <laughs> 그리고 이제 뭐 파노라마 썬루프에 그리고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고 관리 상태도 정말 좋고 시운전을 제가 해봤는데 쭉쭉 잘 나갑니다. 어떻게 외관 잘 보셨나요? 휠 합격, 양쪽 귀 합격, 눈 합격, 광택 합격, 색상 합격, 그냥 오 합격, 합격. 그냥 서울대로 바로 보내. <laughs> 일단 전체적으로 K5라는 디자인이 굉장히 좀 젊은 층을 겨냥해서 나온 디자인이기는 한데 많은 모든 연령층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바로 그 차량이죠. 디자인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고기 불판 휠이라고 불판 휠이 들어간 휠인데 이것도 굉장히 예쁘고 솔직히 이제 뭐 휠기스라든가 이런 것들은 살짝씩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느낌을 한껏 줍니다. 아니면 말고요. 자, 이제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시죠. 뿅! 네, 차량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굉장히 좋습니다. 무난무난하고 국산차 느낌이긴 하지만 이 뭐랄까 살짝 운전자 쪽으로 꺾여 있는 요게 뭔가 이제 운전자를 조금 더 배려를 한다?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근데 내비 보기도 편하고 전체적으로 뭐 그냥 뭐 편합니다. 네, 핸들 전체적으로 사용감 살짝 있고요. 어우, 따뜻해요. 핸들 열선. 겨울철엔 열선이 필수죠. 제 차는 없어가지고 전 장갑 끼고 다닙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핸즈프리 기능 있습니다. 그리고 에코 모드라던가 트립 버튼, 요것들은 요 버튼은 여기 있고요. 그리고 볼륨 조절키 요 좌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버튼 깨짐까지 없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운전석 쪽 오토 윈도우 장착되어 있고요. 락 버튼은 여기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살짝 문을 열면요, 여기는 JBL 사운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JBL 정말 이 스피커에서 굉장히 인정받는 회사죠. 자, 계기판 한번 보여주세요. 13만 9천 킬로 주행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센터 fascia 쪽으로 오시면 정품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깨끗한 화면으로 잘 출력되는 모습 보여집니다. 자, 위쪽으로 살짝 와볼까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요, 클러스터 ionizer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dual prototype 공조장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더 아래쪽으로는 시거잭과 뭐 작은 공간 수납함 있고요. 그리고 전자파킹 들어갑니다. 오토 홀드 들어가고요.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2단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쉽지만 보조석은 열선 시트만 준비되어 있고요. 기어봉은 뭔가 구슬동자 같이 동글동글 귀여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짜자잔, 요거를 열게 된다면 컵홀더 2개, 달랑 2개 나옵니다. 별거 없습니다. 자, 이제 armrest를 열게 된다면 깊고 깔끔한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를 보면 물론 사용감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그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매트를 보시면요, 매트 역시 잘 세척이 된 모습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썬루프 작동 유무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썬루프를 네, 정말 잘 작동되고 있고요. 저희가 판매하는 차들은 다 잘 작동돼서 그냥 의뢰 의식처럼 그냥 하는 겁니다. 작동이 안 되면 저희가 사실 보여드리지도 않겠죠. 자, 차량 뒷좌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뒷좌석에 한번 탑승해 봤는데요. 제가 주로 이제 대형 차들을 많이 찍고 타고 다니다 보니까 이런 K5 같은 차들은 되게 좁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막상 이렇게 K5 뒷좌석에 타보니까 굉장히 넓은 legroom과 높은 헤드룸을 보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공간도 굉장히 넓고 시트도 되게 푹신푹신하고 뒷좌석 시트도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느낌이고, 그리고 armrest를 한번 내려볼까요? 컵홀더 달랑 2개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뒷좌석에 뭐 <laughs> 없으니까 <laughs> 2열 공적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은 양열선 시트가 또 들어갑니다. 이게 등급이 높다 보니까 옵션을 구석구석 그냥 공간만 남으면 옵션을 다 넣은 것 같아요. 이런 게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확실히 넓습니다. 뭔가 차 자체가 큰데 왜 이게 이건 또 큰데 이게 왜 K5지? 이 정도 넓으면 솔직히 K7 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 깔끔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정말 가볍게 타고 다니시기 정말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출퇴근 용도라던가 아니면 여자친구를 태운다던가 남자친구를 태운다던가 남자 여자에게 모두가 인기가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쪽으로는 K5가 굉장히 좋지 않나. 그렇다고 해서 이제 대가족이 운영하는 뭐 그런 패밀리 세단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가성비가 좋고 효율 좋은 바로 그런 차량이라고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차는 너무 마음에 드네요. 저도 이런 차 타고 싶습니다. 저는 똥차 타고 다녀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꼭 요 차량 말고도 저희가 가지고 있는 차량들 수백 수천 대가 됩니까? 수천 대는 아니고 그냥 100대 조금 넘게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제 원하시는 차량 종류나 이런 게 있으시다면 저희에게 상담을 해주시면요, 저희가 이제 알선을 해서라도 차량을 찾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원하는 차가 영상에 안 올라오더라도 전화 한번 주세요. 부담스러우시면 아래쪽에 카카오톡 링크도 있으니까요. 클릭하시면 바로 채팅방으로 연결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샀다니까 김동현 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